뭐 찾으시는 거라도 있습니까?
아, 지난번에 손질하시던 분재요. 저 오늘 그걸 본 것 같아서요. 선생님 본가에서.
아, 그랬군요. <laughs> 제가 한때 교도소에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교도소요?
변호사를 잘못 고른 탓이었죠. 복역하는 2년 동안 누명을 벗기 위해서 매일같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때 제 한 사람이 병에 걸려 임종을 앞두고 있었어요. 다행히 재심 청구가 받아들여져 임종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를 도와주신 분이 바로 이 고태림 변호사 아버님이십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 어떻게 여기...
처음엔 그분의 유일한 혈육에게 은혜를 갚겠다는 마음이었죠. 근데 막상 와보니까 여기가 좋더라고요. 적어도 고변같이 유능한 변호사 옆에 있으면 나처럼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요.
그건 그렇지만 돈만 밝히는 건 좀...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런데 선생님하고 선생님 아버님하고는 왜 인연을 끊으신 거예요?
글쎄, 구두 때문이라고 들었습니다만.
구두요?
정서방! 예! 똑바로 서라. 자, 우리 건배 한번 할까요?
아버지! 아버지! 정서방 할아버지가
어허, 당장 나가지 못할까?
돌아가신대요.
나가래도! 어서! 아유, 이거 죄송합니다. 자, 건배 한번 하시죠. 아유, 반갑습니다.
평가액이 겨우 그 정도밖에 안 돼?
요즘 이 동네가 전체적으로 땅값이 떨어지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데. 참, 원래부터 내 것 가지고 생색내기는. 가만히 있어도 어차피 전부 내 거 아니야. 안 그래?
근데 꽤 건강하시던데요. 한참 걸리시겠어요.
놓친네. 도대체 뭘 먹는 거야?
에휴, 할인이나 선생님이나 부모 자식 간이 쉽지가 않네요.